성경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어린아이들을 축복하며 기쁨을 표현하신 장면을 전합니다. 마가복음 십삼 절에서 십육. 일 세기 팔레스타인에서 아이들은 사회적 지위가 낮았으나 예수님은 그들을 껴안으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라 선언하셨습니다. 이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대비되는 인간적 교감을 보여주며 제자들도 놀라움과 감동을 기록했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는 당시 유대사회의 계급적 분위기를 기술하며 예수님의 행동이 파격적이었음을 간접적으로 입증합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상인들을 내쫓으며 격렬한 분노를 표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고고학적 연구에 따르면 헤롯 성전의 이방인들은 본래 기도 공간이었으나 환전상들이 제사용 동물을 이십 배 가까이 비싸게 팔며 착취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며 쇠사슬로 탁자를 뒤엎으셨는데 이 행동은 메시아의 권위를 선포하는 동시에 종교적 타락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당시 로마 기록자 타키투스도 유대인들의 이 사건에 대한 소문을 언급했습니다. 십자가 수난 전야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영혼이 주께 슬프도다. 마태복음 이십육 삼십팔라고 고백하셨습니다. 고대 올리브나무 아래서 흘린 땀방울이 피처럼 맺혔다는 기록 루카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은 생리학적으로 극한 스트레스 시 나타나는 혈안증 현상과 일치합니다. 이천오 년 예루살렘 히브리대 연대 측정 결과 당시 나무들이 존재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인간으로서의 두려움과 신적인 사명 사이의 진정한 갈등을 보여주며 히브리서 오, 큰 소리와 눈물로 간구하셨다고 증언합니다.